사랑하는 구교구 셀가족 여러분, 건강하고 행복한 명절 되십시오. 어, 명절에도 근무하시고 출근하셔야 될 셀가족분들, 여러분으로 인해서 이 사회가 든든히 서고 여러분이 속한 그 공동체가 힘을 얻습니다. 자부심을 가지십시오. 또 여러분께 감사하는 분이 많다는 것을 또 기억하시고 저도 여러분을 위해서 응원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오랜만에 긴 연휴로 가족들과 함께 시간을 보내시는 우리 셀 가족분들, 여유롭고 행복하고 또 즐거운 교제가 또 마음 나눔이 있는 한가위 되시기 바랍니다. 저도 어, 오전에 잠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. 지금 열두 시 한 십 분 정도 됐는데요. 성전을 돌보고 업무를 처리하고 들어갑니다. 여러분들 또 위에서 기도하러 내일 또 산에 가겠습니다. 승리하시고 행복하시고 명절 이후 주일 예배 때 성전에서 뵙고 한 호흡으로 주님을 예배하고 찬미하고 성도의 교제로 서로 즐거움과 기쁨을 나누겠습니다. 명절 행복하십시오. 축복합니다.
행복한 명절 되세요.